비가 와서 집에 들어간다. 비 일 번, 집번호 사 번. 급식실에 사각 식판을 두고 한다. 식판 사 번. 식판에 상추를 담는다. 상추 십육 번. 이번 주 로또는 호호로또 꿈입니다. 안녕하세요. 꿈으로 분석하는 호호로또입니다. 천이백일 회 이월꿈수 로또꿈 시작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립니다. 저번 주는 일 번, 이 번, 사 번, 십육 번, 이십 번, 삼십이 번, 이등볼 사십오 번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번 주 천이백일 회 이월꿈수는 갈색이에요. 갈색. 갈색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저번 주에 식판, 어, 두 개 들고 바닥에 내려놓는다 그랬죠. 근데 이게, 어, 사십사일 수도 있고 사일 수도 있다 그랬죠. 그래서 지금 사가 나왔어요. 첫 주에 사가 나왔으니까 어, 주초분석으로 이건 설명 다 했잖아요. 어, 요건 넘어가고요. 급식실 장소, 어, 장소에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장소, 어, 급식실 장소 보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식판이 차차차차 쌓여 있잖아요. 여, 여기 걸 뭐, 뭐 집으면 된다 그러고 있는데, 그 다음에 제가 이 식판에다가 상추를 담잖아요. 참 꿈이 재미있는 게, 제가 식판을 집었죠. 그러면 사각 이거 사 나왔어요. 또 상추를 집었죠. 상추를 막 담았어요. 그러니까 상추 십육 나오죠. 아, 꿈이 참 재밌어요. 그래서 꿈을 이렇게 꾸면서도 사, 사실 좀 믿기지가 않아요. 이렇게 어떻게 이런 재미있는 스토리로 나올까? 인간인 저는 스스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닌데, 아 진짜 뭔가 눈에 안 보이는 뭔가가 있는 건가 이런 생각도 들면서, 그럼 이렇게 꿈은 잘 알려주시는데 이렇게 여자친구 생기게 할 수는, 해주실 수는 없는 건가 이런 생각도 항상 따라 붙는단 말이에요. 여자친구, 애인 어쨌든 뭐 결혼할 수 있게 다, 어, 그거는 어려운 건지 이렇게 또 무, 묻고 싶단 말이에요. 하지만 일단, 어, 집, 로또에 집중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상추 십육, 십육에다가 세모를 칠게요. 상, 짚고 제가 꿈에서 여러 번 이렇게 상추를 몇 개를 여러 번 좀 담았다 그랬죠. 그러니까는 뭐 한번 더 보는 거죠. 예, 꿈에서 그랬으니까. 요 집번호 사 번, 그 다음에 지하에 숨는다 사십오 번 이렇게 나왔는데, 요거는 뭐 이렇게 요, 요 꿈 간단하게 나왔으니까 이렇게 넘어가고요. 이것도 세모 잘 쳤죠. 그리고 여기서는 뭐 노트가 많았다. 그래서 이것도 지금 좀 많아 보여요. 근데 결국, 어, 사 번은 좀 앞에서 많이 쳤기 때문에, 어, 그래서 노트가 많았는데 가져간 선생님이 가져가고, 근데 선생님도 나왔어요. 내 위치도 그래서 사십오가 나왔단 말이에요. 내 위치, 선생님 위치. 그래서 요건 선생님 나오고 노트 나오고 책 번호, 노트 번호. 근데 저는 공책으로 느꼈거든요. 공책. 음, 공책이라서 어쨌든 그래요. 요거 세 번은 치지 않고 일단 여기서, 어, 좋게는 보고 있습니다. 이 번호들 중에. 그리고 여기서 집에서 나갔다. 어, 몇 명이나 집에서 나갔는데 집 사 나왔죠. 근데 비가 온다. 그래서 비가 나왔어요.
그런데 비가 와서 다시 집으로 들어가려고 한다. 그래서 다시 집으로 들어가려고 하니까 집번호 세모, 그 다음에 엎드려서 간다 그랬죠. 엎드려서, 엎드려 세모, 이렇게 보겠습니다. 이런 스토리가 지금 이 순서가 얘는 지금 너무 좋은 게 집을 나간다, 비가 온다. 아, 이 순서대로 너무 잘 나왔어요. 역시나 요것도 두부가 원래 이제 이렇게 많은 가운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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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를 거 아니에요? 아, 그러니까 혹시나 해서 이것도 두부 번호도 보는 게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두부 번호 세모. 근데 요것도 그렇죠? 요것도 지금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계속 이렇게 있잖아요. 이게 뭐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이게 아닐 수도 있지만은 이렇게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아닐 수도 있지만은, 왜냐면 성벽 어, 첫 주에 바로 나왔으니까. 근데 이런 것들이 이어지는 거 연달아 있는 거 보면은 또 뭔가 연달아 있다는 느낌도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사십사도 생각했었던 거죠. 사뿐만 아니라 여기도 세모를 쳐도 어, 스토리상 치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특히 이월꿈수에서 주초분석 어, 지금 오 주째 나오고 있습니다. 오 주째 영, 영끝이 오 주째 나오고 있고 그거 다 세모 쳤죠. 동전에다가 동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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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전. 아, 좋았습니다. 주초분석으로도 삼 주 연속 이렇게 들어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자동차, 어, 차가 먼저 올라간다. 그래서 엄마 꿈이었고요. 그게 육 주째까지 이제 안 나왔는데 육 주차 때 딱 나왔죠. 아, 별, 어, 절묘하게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 총 쏜다. 어, 여러 명 이렇게 오니까 첫 주에 하나 안 나왔지만 총 쏜다. 그 다음에 지하에 역시나 이 꿈에서도 총 쏘고 지하로 숨는다. 그 다음에 남편, 어, 딸이 나오고 그 다음 주에 남편이, 야, 차에 탄 사람 세 명 이렇게 다 나왔단 말이에요. 참 이것도 어, 재밌어요. 그 다음 주에 바로 차에 탄 사람 차례대로 나오는 게. 멤버십 영상 보시려면 구독 버튼 옆에 가입 버튼 누르고 가입 결제하시면 게시물 메뉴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번 주 육 주차는 무엇이 나왔나 보겠습니다. 저번 주 육 주차는 이렇게 파란색입니다. 이번 주는 갈색이고 저번 주는 파란색입니다. 여자 번호가 나왔고요. 법당은 안 나왔고, 또 저번 주 육 주차 여자 이 번, 사 번, 십육 번, 의자 십육. 이때 꿈 진짜 좋았죠? 어, 의자에 세 명이 앉는다 그래서 삼 나왔잖아요. 바로 의자에 세 명이 앉으니까 이쁘게 멤버십 꿈 삼 번에서 세 명이. 이거 육 주차 꿈 자동차가 올라가니까 얘만 안 나오고 있었는데 딱 세모 치니까 육 주차 때 나옵니다. 확실히 오 주차, 육 주차 꿈 상당히 좋습니다. 물론 분석을 잘 해서 순서를 잘 잡았을 때 얘기겠죠. 이 순서 뭐 잡는 게 마냥 쉬운 건 아니고, 예, 그래서 우리가 좀 알기 쉬운 것들을 찾으려고 하고 있죠. 예, 전기줄, 그 다음에 두 마리. 아, 여기서 두 마리가 이가 있었습니다. 두 마리가 나오네, 결국. 여기도. 이 자동차도 여기가 안 나왔었는데 여기 두 마리도 안 나왔죠. 아, 두 마리도 여기가 있었, 예, 육 주차에 두 마리 이가 있었습니다.
영급 빵 먹고 싶다 빵 했을 때 빵빵빵 나왔고요. 그리고 이번 주 육 주차입니다. 이번 주 육 주차. 어, 저번 주에는 기다림, 의자, 일본, 일본이 나오네요. 여자, 이사 십육. 그리고 여기서는 건물, 살인 뭐 이런 것들이 나왔고, 집번호 이렇게. 그리고 역시나 주초 분석에서 했었던 영급 동전, 아 동전 많은 거, 계단도 역시나 뭐 그 전에 나왔었고 첫 주부터 나왔었고, 아 그렇다면 요게 지금 영양가가, 어, 아주 영양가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. 이거 보세요. 그죠? 다 빠짐없이 다 세모 쳤죠. 오 주차입니다. 저번 주는 주차장 여기 한 번 더 나왔네. 엄마 사, 발, 둘, 달리기. 여기서는 집번호, 여기서는 달리기, 여기는 지하 이런 것들이 나왔었고, 오 주차입니다. 빨강색 일 번, 이 번 이런 것들. 우리가 이렇게 일 번, 이 번 나왔어도 알 수 있었다 그런 거 아니에요. 그냥 보는 겁니다. 이건 아 이렇게 나왔구나 여기서. 왜냐면 이거는, 어, 단답형의 꿈이었잖아요. 그냥 빨간 허리, 빨간색 허리띠를 한다. 첫 주부터 그냥 다 싹 나왔잖아요. 허리띠, 허리, 허리띠, 빨강 싹 다 나왔잖아요. 이런 식으로. 이런 건 그래서 그냥 보고요. 외국인, 여기서는 외국인 이, 일본 일, 여기 일본이 나오네. 일본인 여기 일본이 있었, 있었다고 했죠. 왼쪽에. 음, 여기 기지 이십, 그 다음에 전쟁 삼십이, 또 사 주차입니다. 사 주차 골목길 십육, 골목길이 한 번 더 나왔네요. 박스 사, 엄마 사, 어, 타는 배 삼 아직 안 나왔고요. 또 사 주차입니다. 아직 근데 유재석 프로필이 아직 안 나오고 있어요. 삼 주차입니다. 이 총번호 여기서 지금 그림을 좀 지금 추가했습니다. 이 오는 사람은 한 명 왜 계속 왔다고 했잖아요. 쏘니까 또 쏘니까 또 오고 막 이랬다고 했잖아요. 좀 이렇게 좀 더 바꿔놓을게요, 그림을. 그래서 적들이 몰려오자 뭐 숨는다는 그런 꿈이었는데, 예, 총번호가 일 번이랑 사 번 나왔습니다. 그러면은 아직 또 쏘니까는 총번호 또 쏘는 게 낫지 않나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러니까 그래서 총번호, 그 다음에 지하에 도망간 거는 지하번호 나왔고, 그 다음에 빨간색 집번호. 근데 이불이 제가 위에랑 아래랑 뭐 어쩌고 그랬었는데 그 결국 바로 그 다음 주에 빨간색이 나와버리네요. 그죠? 제가 원래 첫 주에 이 빨간색 좋아했잖아요. 여기서 보면 난 빨강이 좋다 그래가지고, 근데 첫 주에 빨강이 안 나오면서 아 여기서 일 번, 이 번 더 좋게 생각했어야 된다는 생각을, 어, 듭니다. 아 여기서 빨간색. 그러면 이제 신규꿈에서 소나기가 있었, 아니 비 오는 게 있었잖아요. 비 오는 게. 그렇기 때문에 아 여기서 일 번 더 강하게 가져갈 수 있는 이월꿈수랑 겹치는 그런 게 있었습니다. 삼 주차입니다. 집번호 나왔고 복도 역시나 복도가 나오네. 이 복도가 맞았어요. 그러니까 이 첫 주에 안 나왔다 뿐이지 복도가 맞았습니다. 집도 그렇고.
그리고 여학생, 이거 참 좋았죠? 자동차에 남, 딸 있고 남편 있고 엄마도 있고, 엄마 사 번 나왔고 남편 이십 나왔고 첫 주에는 딸이 칠이 나왔고. 아, 요거 재밌어요. 여기서는 골목길, 집번호 뭐 이런 것들이 나왔고요. 골목길이 더, 여기도 그렇지만 여기도 그렇고 골목길이 나올만 하네요. 아, 여기서도 그런데 두 명이 있었잖아요. 그러니까 저랑 그 알던 친구랑 이렇게 하면 두 명이 되죠. 그래서 여기도 아마 이월꿈수, 아, 이월꿈수로 이 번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죠? 이 번 나왔으니까. 이렇게 하고 토요일날 열두 시 오 분에 신규꿈 일 번에서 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멤버십 가입은 구독 버튼 옆에 가입 버튼 누르면 가입 결제를 할 수 있습니다. 게시물 메뉴에서 볼 수가 있고요. 꿈 이 번부터 유튜브 멤버십 영상입니다. 공개 영상 시간과 유튜브 브이아이피 영상 시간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호호로또는 당첨을 절대 보장하지 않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